사랑해요. 둘, 셋, 파이팅! 생각보다 좀 좁아가지고 욕 좀 보실 깁니다. 살아 돌아와야 돼.
내 배멀미하면 전화할 거야.
어?
54번입니다.
지칩니다.
아, 좋지. 예쁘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기분이 좋은데요?
기분이 좋아요?
예. 예, 백경조구사에도 지금 7단 뽕돌 18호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복이죠. 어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역시. 운용도 아니고 어복.
예, 자리.
자리, 어복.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TV랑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당탕 지수고요. 오늘은 아프리카 TV BJ 중에서 낚시대에 참가하는 유일한 사람으로 왔습니다.
아, 그래요?
50마리 정도는 잡아야지 1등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근데 생각보다 조과가 뭐 아직까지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 한 11시 30분 넘어서는 계속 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100명이요, 100명.
오늘 몇 시부터 와 계신 거예요?
어제부터 와 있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오늘은 저 행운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행운상.
행운상.
예.
아, 분위기야.
네.
지금 물이 안 가서 지금 아무것도 안 되네요, 지금. 뱅어도 오르는데 지금 고등어는 안 오른다더라고요.
아, 오히려?
예.
아, 그럼 오늘 진짜 작은 마리수 싸움이 되겠다, 그죠?
예, 지금은 작은 마리수 같아요.
진짜 미더덕이다, 미더덕.
미더덕입니까?
내장 빼가지고 15cm.
<laughs>
15cm 넘으면 미더덕.
아야.
15cm 넘으면.
네?
우두두둑 하는데 옆에? 뭐야? 옆에.
미더덕이다.
우와.
어허.
2연타예요?
오늘 연습 때까지 전갱이 지금 네 수째 하고 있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15 되나요? 야!
아싸! 기술 대단하신데. 예.
충분해요.
땡겨 보이씨.
아, 귀엽다. 예, 되겠네요.
예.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입질은 왔는데 <laughs> 채비를 못했어. 아이고, 놓쳤네.
아, 이게 딴짓하고 계시다가?
네. 네.
낚시는 뭐 희망이니까.
예, 부지런하면 장땡.
아하.
그래도 혹시 되잖아.
예.
안 돼.
왜?
씨알 좋다.
어허.
감 잡았어.
감 잡았어요? 예.
어이, 뭐 턴다 이거. 감시 아이가.
감시 아이가.
감시 같은 뭐 턴다. 이거 봐. 오면서 턴다. 괴물이야 이거.
괴물이다.
몇 마리고 이거. 이 정도는 잡아야 돼. 이 정도는 잡아야지.
오, 한 마리.
네.
야.
두 마리째요.
두 마리째. 쫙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오늘의 가장 큰 마리인가? 지금?
고기 나와?
나오죠.
다른 문제는 없습니까?
예.
카드 고으로 가지고 2시간 잘 운영하시고 뱅에도 버글버글.
오.
자, 이조이 어떻습니까? 자, 화이팅 하시고요. 감독관님 잘 부탁합니다.
제일 힘들다.
힘내세요.
회장배.
네, 힘드세요?
네, 덥고 힘드네요. 입질은 오는데 채면 없어요. 너무 빨리 채나. 아, 감사합니다.
아, 그죠. 달달한 거 드시고 힘내요.
내가 이번에 가면 후회한다고 했지? <laughs> 내가. 오늘 자연보호상 후보거든요.
오늘 그래도 한 마리 잡았는데.
네, 아, 맨 마지막에 한 마리 잡았어요.
좀 아쉽지 않아요?
아, 완전 아쉽죠. 다음에 또 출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사람 덕분입니다.
나중에 시상식 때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영광입니다, 그러면.
<laughs>
아, 너무 아쉬워요. 평소에 많이 잡는 어종 생활 낚시 많이 하는데.
아, 그래요?
오늘 잘 안 되네요.
아, 아쉽다.
즐거운 마음, 아쉬운 마음 반반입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 자리 잡아놨어요.
1. 아, 앞뒤로 붙이면 되겠다. 그렇지. 아, 30. 예. 제일 빠른 참돔이지. 6시 6시 48분.
아무 남는 게 없네요.
이분이 몇 마리죠? 10마리. 함안보다 먼 사람 없죠?
사무총장님! 하나, 둘, 오케이.
저요? 95년생.
본인이
지금 진짜 맞아요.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하나, 둘,
학교 내고. 담임 누구? 담임 누구? 학교 내고 학교.
맞지요? 자, 박수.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나, 둘, 예, 오케이.
작년에는 제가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오늘은 좋게 두 마리나 잡았습니다. 내년에는 제가 세 마리를 노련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전국 생활낚시대회 시상식 및 폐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대회에 참가해서 열심히 경기에 임하신 선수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정훈 저희 협회에서는 사무국장님이십니다.
회장 안국모입니다. 모쪼록 중요한 거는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한테 유익하고 즐거운 낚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 모쪼록 마지막까지 아무런 사고 없이 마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 사단법인 한국조구산업경영자협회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한국조구산업경영협회는 여러분들이 이 낚시를 즐기시는 제품을 만들고 유통하는 업체로서 만들어진 협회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자 하나, 둘, 반갑습니다. 하나, 둘, 예, 하나, 둘, 반갑습니다. 하나, 둘.
19마리, 회장님. 피싱그룹 10,000원. 동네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품권 200만원. 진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호조침에서 협찬한 대형 액자바늘. 자, 1등 김일한 축하드립니다. 자, 1위 하신 분은 들어가지 마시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여기 하나, 둘, 반갑습니다. 활짝 웃으세요. 오케이.
100만원짜리를 합니다. 그 시상은 한종학 직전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50만원.
반갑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예.
셋.
하나, 둘, 오케이.
저희 현
오케이, 하나, 둘, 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반갑습니다. 하나, 둘.
이게야!
오!
감사합니다. 자, 포즈 주시고요.
나이스! 다 같이 한다. 하나, 둘.
만원 가자!
만원 가져간 거야?
만원 가자, 오늘 지금.
너무 행복하고 그 먼바다만 가다가 이렇게 생활 낚시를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동료들하고 같이 놀아서 정말 좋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생활낚시 대회 자체가 이렇게 대규모로 치러진 건 처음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한국조구산업경영자협회는 항상 저희 낚시인들의 어떤 흥미를 이끌어서 낚시의 재미를 부각시키는 그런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그런 면에서 생활낚시 대회가 잘 기획됐고 또 잘 진행됐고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사단법인 한국조구산업경영자협회에서 제10회 낚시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 2019년에는 다른 해와는 다르게 전국 생활낚시대회로 최초로 시도를 해봤습니다. 근데 호응도가 보시다시피 아주 분위기가 좋게 아무런 사고 없이 질서정연하게 끝난 게 돼서 참가하신 선수뿐만 아니라 저희 협회사 회원들 그리고 도와주신 스태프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 사단법인 한국조구산업경영자협회가 매년 이렇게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 낚시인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에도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